Hi everyone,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영작연습 칠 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number one. 나 오늘 친구 집에 놀러가. 오케이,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나 놀러가 친구 집에. 그죠? 그리고 이게 시제를 보면은 이제 미래 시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미래 시제 했을 때 will 있고 be 플러스 going to 플러스 뭐 이제 동사가 있고, 아니면 제가 말씀드렸던 어, be 플러스 ing 플러스 time 개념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좀 확실한 미래, 이, 이거 할 계획이 확실하고 뭔가 바뀌지 않을 때 이렇게 이 두 가지를 사용한다고 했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시간 개념도 있고 하니 저는 좀 더 많이 쓰는 이걸로 한번 써볼게요. 오케이? 그러면 number one, 내가 주어니까 내가 먼저 나오고 친구 집에 놀러 가는 go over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한번 이걸 사용을 해볼게요. 그러면 I am going over. 자, 친구 집에, 누구누구 집에 놀러 가야 할 때는 go over to 누구누구의 집 이렇게 써요. 그래서 I'm going over to my friend's house도 괜찮지만 저는 place를 쓸게요. I'm going over to my friend's place 오늘, today 이렇게. 누구누구의 집 할 때 당연히 이제 friend's place가 아니고 friend's house라고 해도 괜찮지만 어, 우리 원어민들이 진짜 많이 쓰는 이제 그 공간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뭐 떡볶이 집, 누구누구네 이런 식으로 말할 때 house 대신 place 진짜 많이 쓰기 때문에 알아두면 정말 많이 사용할 수 있으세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I'm going over to my friend's place today. 이렇게 하면 나 오늘 친구 집에 놀러 가. 그래서 누구 집에 놀러 가다 할 때는 go over to someone's place. 이렇게 고, 어디 장소가 나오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number two. 오늘 내 친구가 집에 놀러 올 거야. 그러면 이거는 반, 이거의 반대인 거죠. 친구가 오는 거고 이거는 내가 간다는 거고. 그럼 여기서도 어떻게 하는 걸까요? 그럼 이것도 똑같아요. 근데 그 대신 가는 게 아니고 오는 거니까 come over 쓰면 되겠죠. 이 go만 come으로 바꾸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 친구가 주어니까 my friend를 넣어주시고 my friend가 올 거야. 이것도 똑같이 확실한 미래죠. 그럼 똑같이, 똑같이 이걸 써볼게요. 그래서 my friend is go over이 아니고 coming over로 coming over to my place 또는 house place 또는 house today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근데 또 다르게 쓸 수가 있어요. I'm having a friend over.
이렇게 해도 똑같은 의미의 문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 번과 이 번을 같이 봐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go over, come over, 그리고 또 have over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비슷한 의미지만 이거는 누구 집에 놀러 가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고 come over는 누구 집에 놀러 오는 걸 얘기하는 거고 이 have over는 집 주인이 나 오늘 누가 오는 우리 집에 누가 와 라고 얘기를 할 때 have over로 쓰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있는 거 아시면 이제 사용할 수 있겠죠. Okay, number three. 자, 그럼 그거 너무 재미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상대가 하는 말을 듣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는 that sounds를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들려, 재미있을 것 같다고 들려니까. So that sounds 어, so much fun. 너무 재미있을 것 같으니까 that sounds so much fun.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Number four. 나 볼링 진짜 못 쳐. 오케이. 우리 뭐를 진짜 잘하거나 못할 때 대부분 어, be bad at something, 그러니까 ing, 그쵸? 그러니까 도, 명사를 쓰든지 아니면 동명사를 쓰든지. 그리고 여기서 잘하면 be good at 하고 똑같이 ing, 명사 또는 동명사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는 좀 더 이제 이것도 물론 괜찮지만 I am bad at bowling 이렇게 해도 되지만 좀 더 비격식으로 이렇게 원어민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거, 이렇게 그냥 편한 그런 비격식 상황에서는 어, suck at something 이렇게도 많이 쓰거든요. 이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I suck at bowling 하면 나 이거 진짜 못해 라는 표현이에요. So I suck at something 이렇게. Alright? 그래서 무엇을 잘 못할 때 이렇게도 비격식으로도 사용한다는 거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Alright, number five. 제니는 노래 정말 잘 불러. 그러면 여기서 얘기했던 것처럼 요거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Jenny is really, okay, Jenny is, 근데 정말 잘 부르는 거니까 이따가 really good을 써주겠죠. Jenny is really good at singing. 이렇게 해도 되고, 자, 그러면 제니는 노래 정말 잘 부르니까 제니는 Jenny is a good, is a really good singer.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만약에 이 singer는 당연히 이제 봤을 때 어, 이거 가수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런 소지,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시면 그냥 이렇게 Jenny's really good at singing 해도 되고, 그렇지만 원어민들이 이렇게 뭐 Jenny's a really good singer 이라고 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가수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왜냐면 이 사람이 가수가 아니라는 걸 알잖아요, 이미. 그쵸? 만약에 연예인을 우리가 지금 이 대화에서 연예인을 얘기를 하는 거고 그 연예인은 제니라는 사람이 있어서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해, 하면 당연히 그 가수라는 걸 알 수 있겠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내 친구 중에 제니가 있는데 얘 진짜 잘 불러 했을 때 singer를 한다고 해서 어, 얘 그럼 가수야? 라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그래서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던 이렇게 하던 이렇게 두 개 다 괜찮습니다. Okay, number six. 잊어. 그냥 넘어가. 그러니까 무슨 안 좋은 일 있을 때 우리 그냥 아, 그냥 잊어버려 라는 그런 의미로 했을 때 잊어. 이것에 대해 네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잊어. 겨울왕국에서도 진짜 많이 나왔었던 부분 있었죠. Let it go. Let it go 하면은 그냥 잊어버려. 있었던 일에 대해서 뭐 안 좋은 일, 뭐 아니면 짜증나는 일 등등 이런 거 그냥 잊어버려 할 때 let it go라고 하고, 하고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해 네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다. 우리가 있다 없다 할 때 소유를 하는 거면은 have를 쓰지만 그게 아닌 이상 우리가 there is 또는 there isn't를 쓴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는 there 그리고 없다는 거니까 is nothing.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저는 is nothing을 쓸 거예요. There's nothing. 이 there's nothing 아무것도 없어. 뭐가? 네가 할 수 있는 게. 그래서 there's nothing 너가 할 수 있는 게 you can do. 그리고 you can do. 자, there's nothing you can do. 이것에 대해까지 넣어줘야 되겠죠? 그러면 about this. 이렇게. 여기서 there's nothing 이라고 해도 되고 there isn't anything 이라고 해도 상관없죠. 똑같은 의미예요. There isn't anything 이나 there is nothing 이나. 오케이? Alright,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도 여섯 개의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 어, 오늘 표현이 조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리뷰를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누구 집에 놀러 가는 건 go over, 놀러 오는 건 come over, 그리고 누구를 이제 놀러 오게끔 해줬다 할 때는 have over 이렇게 쓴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뭔가 잘 못할 때 이건 비격식 표현이니까 어, 뭐 이렇게 격식 차려야 되는 곳에서는 이렇게 be bad at something이라고 하겠죠. 근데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친구들이나 뭐 가족, 뭐 편한 사람들과 있을 때 나 진짜 못해 라고 할 때는 그냥 I suck at 뭐뭐뭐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연습 많이 해보시고 또 영작 연습 팔 번에서 뵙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